네, 강프로입니다. 한미반도체 보겠습니다. 자, 한미반도체 십사만 원대까지 다시 올라왔습니다. 고가 따져볼까요? 십구만 원. 여기까지 올라가려면 대략 삼십 퍼센트 정도 상승 구간이 남았습니다. 신고가 회복까지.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보자고요. 한미반도체가 왜 이렇게 상승을 하는지, 또는 상승하는 과정에서 어떤 내용들이 나왔는지, 그리고 지금 반도체, 그리고 에이아이, 그리고 여기서 에이치비엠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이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점검을 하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시세는 어떻게 반영이 될 건지 거기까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간단 간단하게 볼게요. 첫 번째, 이십삼 년도부터 만 원 초반부터 한미반도체는 급등하기 시작했죠. 근데 신고가를 만들고 나서 시세가 강하게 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도에 한 해 동안, 그렇죠? 일 년 동안 만 원 초반부터 육만 원까지 상승을 합니다. 이때 실적을 보잖아요. 실제 역성장이 떴어요. 보세요. 이십삼 년도에 삼백사십억 실적을 냈죠. 이때 여섯 배 올랐어요. 육백 퍼센트. 그러면 이십이 년도의 실적 어때요? 천백억. 그럼 천백억 실적을 영업이익을 냈는데 이십삼 년도에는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삼백사십억, 칠십 퍼센트 실적이 빠졌습니다. 내려갔어요. 근데 주가 올라갔다고요. 근데 이십사 년도에는 실적이 오히려 좋아졌죠. 그쵸? 거의 이십이 년도 좋았었던 실적 대비해서 백 퍼센트 이상의 성장이 나온 겁니다. 이십삼 년도 대비해서는 실적 성장이 거의 여덟 배 정도가 나왔어요. 그러면 주가가 어떻게 돼야 되나요? 이십삼 년도에는 빠지고 이십사 년도에는 올라가야 되죠. 근데 그 반대가 나와버린 겁니다. 한미반도체 주가를 보면 이렇게 볼게요. 어때요? 이십삼 년도에 주가 올라가, 이십삼 년도에 올라가다가 꺾여. 실적 너무 좋아. 어, 근데 지금 다시 올라가네. 근데 이런 과정에서 선행되었었던 내용들이 있습니다. 하이닉스, 삼성전자, 그쵸? 자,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잘 들으세요. 한미반도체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반도체 업황 개선이 돼야 돼요. 근데 반도체 업황 개선을 누가 만들었죠? 아니, 어떻게 만들었죠? 에이아이 때문에 만들어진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한미반도체가 맡고 있었던 역할은 에이치비엠에 필요한 장비였습니다. 그게 티씨 본딩 장비예요. 뭐 지금 뭐 한화에서 뭐 붙는다, 이거 한다, 저거 한다 내용들이 많아요. 근데 우리가 볼 수 있는 내용은 딱 한 가지입니다. 한미가 지금은 압도적이에요. 티씨 본딩 장비가. 근데 그게 어디로 들어가요? 하이닉스로. 티씨 본딩 장비를 이용해서 하이닉스에서는 에이치비엠을 만들었고, 이 에이치비엠이 엔비디아로 들어간 결과 엔비디아에서는 그 에이치비엠을 가지고 지피유를 만들게 됩니다. 즉 지피유의 완제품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게 데이터 센터로 들어가서 지금 에이아이가 발전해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에이아이 시대에 들어와서 돈을 버는 기업들, 실제 에이아이로 인해서 엔비디아뿐이 없어요. 다른 데는 다 투자를 하고 있는 거란 말입니다. 주식시장은 이틀 안에서 돌아간다는 얘기 제가 진짜 자주 드리는데, 엔비디아 말고는 에이아이로 인해서 지금 돈을 벌고 있는 기업들이 없습니다. 투자만 계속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미국 시장 어떻습니까? 미국에서 지금 말씀드린 모멘텀을 만들어준 건데 미국 시장 보면 어때요? 계속 상승합니다. 장기적으로 볼까요? 그쵸? 상승, 이격 조정, 또 상승. 여기서 이격 조정이 있었는데 여기서 관세 관련된 모멘텀이 터진 거죠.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찍고 삼십 퍼센트 빠지고 다시 신고가 찍고 올라오는 거예요. 이런 과정에서 에이에스엠엘 실적이 오늘 나왔습니다. 오늘 이 내용 보면 어때요? 지금 에이에스엠엘 실적이 나온 그 이후에 한미반도체 또 올라. 왜? 에이에스엠엘 실적이 잘 나왔다는 건 반도체 전반적인 수요 자체가 계속 폭발적으로 터지고 있다는 게 되거든요. 그럼 당연히 한미반도체의 실적도 앞으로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앞으로. 근데 그걸 선행적으로 보이는 게 어디예요? 하이닉스, 삼성전자라고요. 지금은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는 실적보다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면 지금은 실적을 딛고 올라가는 거예요. 한국 시장 반도체, 즉 한국 기업들의 반도체 그 패러다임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해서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게 이것들이, 즉 패러다임 바뀌는 요 내용들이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고요. 그리고 요 내용을 그대로 따라서 매매를 했을 때 제가 실제 실전에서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느냐 보세요. 한미 반도체 보시면 어때요? 상승 확인 매매, 십삼 퍼센트 수익, 또 반등 확인 매매. 지금 오십 퍼센트 수익 구간을 넘어섰습니다. 한미 반도체로. 이것뿐이 아니에요. 한미 반도체보다 먼저 가격 반영이 나왔었던 거. 이수 페타시스 어때요? 상승했을 때 이십사 년도에도 매매 구간 계속 잡았죠. 수익 계속 터졌습니다. 그리고 조정받고 다시 반등 확인 매매, 여기서 칠십 퍼센트대 수익 구간 이렇게 터진다고요. 그리고 또 매매 구간 또 잡죠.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하이닉스라고 안 했을까? 그쵸? 매매, 매매 삼십사 퍼센트 이렇게 터진다고요. 주식시장은 모든 내용들이 가격이 먼저 반영을 합니다. 그리고 선행되는 종목군들이 있어요. 선행되는 종목군들은 뭐겠어요? 맨 윗단에 엔비디아, 나스닥, 미증시, 그쵸? 미증시가 꺾이기 전까지 한미반도체의 등락 구간이 커질 수는 있어요. 그쵸? 단 이격이 발생했을 때. 근데 지금은 이격 조정 끝나고 상승의 초입 구간에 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단기간에 상승폭이 컸어요. 며칠 동안 상승폭이 컸기 때문에 여기서 발생하는 이격 조정이 들어올 수는 있지만 팔아야 되는 게 아니라 더 사야 될 때가 되는 거고, 사야 되는 구간은 반등을 확인하는 시점입니다. 그리고 그 맨 앞단에는 미국 시장이 이끌고 있다. 근데 최근에 보면 어떤 얘기가 나왔죠? 미국 시장이 조정을 좀 받았는데 지난주 금요일 이후로 이때 어떤 얘기가 나왔냐면 정확하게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 대륙에 또 들어갔어요. 관세 백 퍼센트 또 매길 거야. 또 이래. 근데 이게 에이아이 투자를 안 해야 되는 이유가 되나요? 그쵸? 미국 시장이 단기간에 많이 올랐으니까 주춤할 수는 있어요. 그 주춤에 빌미를 주는 겁니다. 즉 조정에 빌미를 주는 건데 이게 에이아이 투자를 안 해서 성장성이 꺾일 수 있는 모멘텀이 되겠냐고요. 에이아이는 패권 전쟁의 일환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필요하고 이 에이치비엠을 만들기 위해서는 티씨 본딩 장비가 필요하다. 티씨 본딩 장비의 핵심은 어디에 있어요? 한미반도체. 그쵸? 한미반도체는 지금 새로운 시작점에 다시 온 겁니다. 그리고 신고가 구간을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부터 매매 구간을 잡아도 늦지 않아요. 물론 올라가는 과정에서 고가 만나잖아요. 주춤하고 갑니다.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여기부터라도 사십 퍼센트대 떨어질 수 있어요. 반등 확인할 때 다시 사세요. 또는 추가 매수하세요. 단 그 가격대를 어떻게 잡는지가 중요한데 가격대를 내가 정확할 수는 없습니다. 이거 보세요. 하이닉스 같은 거 제가 매수하고 떨어졌다 올라갔어요. 그쵸? 근데 이 떨어지는 과정에서도 시장에 의해서 떨어지는지를 체크를 해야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는 거고, 이게 완성됐을 때 어떻게 되는 거냐. 두산 에너빌리티 어때요? 신고가 구간의 매매 구간 꾸준하게 잡은 결과 지금도 보세요. 구월 달에 이렇게 많이 매수했는데 또 폭등하죠. 쭉 보시면 이런 결과 백팔십 퍼센트대까지 수익 구간이 커집니다. 주식 투자는 이렇게 하는 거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가격을 보는 것만이 이렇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고, 한미반도체는 이제 시작입니다. 다른 반도체들 마찬가지고요. 다른 종목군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최근에 로봇 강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쵸? 슬금슬금 올라오기 시작하죠. 내용 보시면 어때요? 로보스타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 폭발적으로. 한미반도체 앞서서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삼성전자, 하이닉스 가야 된다 그랬죠? 그쵸? 이런다고요. 그리고 지금 환율 같은 경우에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반도체 투자를 하면 환율에 좀 민감할 수밖에 없으니까. 근데 환율 지금 높잖아요. 이게 시장 불안 요인을 만드는 게 아니라 상승 기간을 더 크게 만드는 겁니다. 지금 시장이 하락장이면 환율이 이렇게 출렁출렁 거릴 때마다 시장이 충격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죠. 지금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환율이 안정이 됩니다. 천사백 원 이하로 떨어질 거예요. 근데 그 높은 데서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뭐가 나와요? 상승에 대한 기간이 길어지는 거다. 매매하기 더 편해진다는 거죠. 환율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환율 때문에 외국인이 사네요, 뭐 하네요, 싹 다 무시하세요. 지금은 반도체 슈퍼사이클이네 뭐네 이런 걸 떠나서 미증시가 계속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 여기까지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완성시켰을 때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이런 식의 매매가 가능해지고 수익 구간은 세 자릿수까지 커질 수 있다. 그리고 이 내용들 어떻게 타점 잡고 매매 구간을 잡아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요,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용 한번 보시면 시월 십오일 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어떻습니까? 두산에너빌리티 칠 퍼센트 상승 중 타점 공유할 때까지 절대 매도 금지, 몽땅 보유해라. 두산에너빌리티 어때요? 십삼 퍼센트까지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그쵸? 근데 매매를 이렇게 많이 했다고요. 한미반도체라고 다르지 않습니다. 주도 섹터 뭐예요? 반도체 꼭 들어가 있죠? 지금 많이 올라간 거 삼전하이닉스, 플러스 뭐 두산테스나 원익홀딩스 이런 거 다 신고가 종목이잖아요. 이렇게 터진다고요. 다. 이거 말고서라도 예를 들어서 그래요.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알테오젠 어때요? 작년부터 계속해서 신고가를 만들면서 매매 구간을 잡았는데 안 빠지니까 더 가잖아요. 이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내용들은 여기 주도 섹터 안에서 돈다. 순환매조차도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 주식시장은 이 안에서 노니까. 그리고 이 내용을 소통방에서 모두 실시간 타점과 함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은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 똑같이 따라서 매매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아까 전에 보여드린 화면인데 키움 사용하시는 분들 공육공육 화면 한번 보세요. 지금 한미반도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고 한미반도체에 대한 실시간 타점도 검색을 해보면 자, 시월 십일 날에도 제가 뭐라고 그래요? 한미반도체 십오 퍼센트 상승 중 타점 공유할 때까지 절대 매도 금지. 그쵸? 한미반도체 여기서 구월 달에 매수하고 고가 돌파하자마자 폭등하죠. 이만큼 올랐는데 팔지 말래. 그러니까 더 갑니다. 십오 퍼센트 또 올랐어요. 시월 십일 날 얘기했는데 시월 십오일 날 십오 퍼센트 또 올랐다. 가는 놈이 더 간다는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매수할 때도 보면 정확하게 시월 이일 날에도 보유해라. 그리고 쭉 올려서 보면 구월 십일 날 한미반도체 팔만 칠천칠백 원에 사 퍼센트대 상승 중 육 퍼센트대까지 높여잡아라. 아래 호가부터 체결된다. 추세 잡혀있는 종목군들은 반등 확인했을 때 바로 매수 구간을 잡아야 됩니다. 그런 결과 어때요? 지금 십사만 사천 원 이렇게 된다고요. 다른 종목이라고 다르지 않아요. 아까 전에 보여드렸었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신고가 구간에서 공략한 결과 또 폭등하죠. 그리고 칠월 달에 몇 프로 수익? 백팔십팔 퍼센트 이렇게 들어온다고요. 반드시 신고가 보셔야 되고 가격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주식시장은 모두 선반영 내에서 돌기 때문에 선반영 외적인 다른 부분은 없다. 그리고 그 내용 실시간 타점과 함께 어떤 식으로 매매 구간을 잡고 시장을 판단해야 되는지를 소통방에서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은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방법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세 자릿수 또는 두 자릿수 이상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이론상으로는 어떻게 이해하고 판단해야 되는지 그 부분은요. 여기 한미반도체의 단기 보유 전략, 가격 전략 두 가지인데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구간을 만들 것인지 그 부분이고 이 주 안에 수익 구간 만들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부분 중요하고요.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이해가 될 겁니다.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한미반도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 쉽지 않죠. 조정 없었으면 좋겠는데 쉬었다가 갑니다. 쉬었을 때는 기간 조정일 수도 있고 가격의 출렁임, 즉 가격 조정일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항상 신고가를 유지하는지, 그리고 신고가 구간에서 시세를 냈는지, 그리고 시세가 나오는 구간에서 이격이 발생하면 조정 구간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조정 구간에 가격대를 지키고 있는지, 그 부분이 중요합니다. 그래야지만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 구간 낼 수 있고요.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같은 것들도 보면 신고가 만들었죠. 매물 소화, 반등 확인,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이렇게 터진다고요. 이런 내용들을 한미반도체의 실시간 타점과 함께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여기 입장 방법 확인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무엇보다도 한미반도체와 함께 주도주군 내에서 어떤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주식 투자를 할 때 항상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항상 주식 투자에서의 시세, 즉 주식 시세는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점입니다. 자, 어떤 호재나 악재를 찾으실 텐데 그런 호재나 악재를 찾아서 우리가 매수와 매도를 반복했을 경우에는 주식 시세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꼭 내 것만 털리고 올라가는 경우가 비일비재했을 겁니다. 제가 매매를 했었던 종목군들 중에서 어떤 식으로 시세가 진행되고 연결이 되기 시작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조회를 눌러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이렇게 조회를 눌러서 먼저 보여드리는 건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걸 먼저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재룡산업 시세 구간, 올라가는 구간 확인하고 나서 매매를 한 경우에 삼십사 퍼센트대 수익 구간. 자, 다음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오션 신고가 이후에 다시 상승하는 구간, 그리고 수익 구간은 오십칠 퍼센트까지 늘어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먼저 돌려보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에이비엘 바이오. 자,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시세 이후에 다시 큰 폭의 급등 구간, 그리고 칠십육 퍼센트까지 시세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어떤 종목이든 가격대가 올라가는 부분이 먼저 나왔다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자, 자람 테크놀로지입니다. 어떻습니까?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칠십사 점 팔 퍼센트의 수익 구간을 냈는데 단 삼 일 걸렸습니다. 시세가 나왔었던 구간은 동일하게 신고가 이후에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에너빌리티도 계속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지만 당연히 신고가 이후에 시세가 나오고 있다는 점.
호재나 악재 때문에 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지만 어디든 간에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즉 신고가 구간 이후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대 수익 구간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자, 우리가 세력들도 아닌데 계속해서 시장을 추적 관찰할 수 없겠죠. 가장 효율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첫 번째 주도주 공유에 대한 부분인데 수익률 기대치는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안쪽으로 잡는다. 물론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허황되게 이백 퍼센트 올라간다, 삼백 퍼센트 올라간다, 이렇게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충분한 시간 투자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작 조정이 오기 전에 안정적으로 보유할 수 있는 그 시간은 길어봤자 이 주 안에 끝내야 되는데, 그 안에 나올 수 있는 조정 구간까지 포함해서 나올 수 있는 수익률 기대치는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가 적당하고 시장에 도움이 있었을 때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직전 삼 개월 가장 강했었던 업종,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신고가 구간에 있었던 종목군들이라는 점. 자, 그리고 삼 개년 연속 순이익, 즉 당기순이익 전망치가 증가하는 거지 실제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는 이미 높은 위치에 있는 겁니다. 단순히 가격이 올라갔다고 해서 높은 위치에 있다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 실적이 올라간 만큼 주가가 그만큼 올라와 있다면 그건 비싼 주식이 되겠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예상치에 대한 실적보다 주가가 더 낮은 위치에 있어야 돼요. 하지만 가격이 올라가는 건 다른 거다. 그래서 전망치가 증가한 종목을 찾자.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올라가려면 돈이 필요하겠죠. 즉 매집봉이 들어와서 가격대를 올리고 외국인이나 기관들, 즉 세력들의 미친 매집 구간을 확인을 해야 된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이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자, 주도주 공유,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이 주 안에 낼 수 있는 수익률에 대한 기대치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준비해온 종목에 대한 부분은, 자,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상승하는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직전 삼 개월 내 신고가 돌파 종목, 그쵸? 분명히 시장이 어떤 상황이든 간에 주가가 올라가는 상황이 나와야 되고, 올라가는 과정 안에서 반드시 거래대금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세가 나오기 전 마지막 매수 기회 구간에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올라가는 구간에서 거래가 늘어난 거 보이죠? 그리고 옆에 제가 세력들의 매수세를 체크한 내용을 보시면 올라가는 구간별로 거래대금이 늘지만 올라갈 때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왔다는 점. 이 구간에서 제가 종목만 드릴 수도 있겠지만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고 매매를 해야 되는지 소통방에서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요. 소통방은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종목만도 따로 드리겠지만 등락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런 부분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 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강프로의 소통방도 함께 초대를 해드리면서 지금 이 주 안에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률이 기대되는 주도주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어려운 주식시장이지만 제가 준비한 이 종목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